예정이어서 매우 뜻깊은 십이월입니다. 저를 이끌어 주신 고마운 분들과 목사님께 감사하고 있습니다. 정결하고 선한 영으로 거듭 태어나 하나님의 자녀가 되도록 노력을 하는 사람이 되려 합니다. 지금까지의 삶을 돌아보면 상상하기도 싫을 정도의 고통과 불안, 우울로 얼룩진 생활이었습니다. 지독히도 원망과 미움으로 불효로 씻지 못할 언행을 저지른 죄인이기도 합니다. 이대로 죽을 수도 없다는 급박한 마음이 듭니다. 지옥으로 가는 길만 놓여 있기에 두려워하며 살았던 것 같습니다. 저도 이제 환갑을 넘긴 나이다 보니 어서 늦기 전에 참회하고 차분하게 행복한 삶을 선택하고 싶어집니다. 어쩌다 문득 불안과 근심이 밀려올 때 잠을 자는 무의식 상태에서도 온몸에 무서운 전류가 나도 모르게 흐를 때가 있습니다. 너무도 무서운 지옥 같은 순간이기에 두 번 다시 겪고 싶지 않을 정도로 진저리가 쳐집니다. 그럴 때마다 바보처럼 그냥 지나치고 말았습니다. 하지만 앞으로는 용기와 자신감, 평안한 마음을 주시기를 간절히 기도드릴 생각입니다. 매일 기도를 드릴 수 있다면 좋겠네요. 불안에 떨며 길을 헤맬 때도 저 높은 우주 공간에서 저를 잊지 않고 보고 계시고 지켜주실 사랑의 하나님이 계셔서 마음의 평안을 가지고 살아갈 수 있을 듯 합니다. 아, 얼마나 좋은 하나님이신가. 주님 곁으로 가까이 다가갈 수 있도록 저를 응원하며 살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예.
아멘.
박수 받으시고. 예. 다음 우리 신수철 성도님, 신준철 성도님 간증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